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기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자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장성살운에 타향에 나가 출세하고 승진하고 외국 출장을 가고 사업을 확장하거나 혼인 문제나 인간관계의 문제로 고민하고 취직이나 승진이나 군대 문제로 고민하는 운입니다. 다재다능하며 교육기관의 학장이나 교육자가 되어 대학자로 명성을 얻고 부모 형제가 자신에게 권한을 주어 부부 별거가 잦으며 부귀와 권세를 누리는 운입니다. 육친이나 친우와 공동사업을 하여 성공할 수 있고 남의 뒤를 봐주고 이익을 챙기는 운입니다. 여행제나 사원의 도움으로 회사를 확장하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장성살 눈에 이별할 수 있으며 부상을 당할 수 있고 타인의 뜻을 따라 책임을 맡으나 손해볼 수 있습니다. 오해와 구설로 어렵고 가난해지거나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장병치레를 할 수 있고 극처하거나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부부연이 좋지 않으며 타향살이나 이민을 가거나 천하를 유람하다 재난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육친과 화목하지 못하거나 재물로 흉화를 겪을 수도 있거나 가정이 불화하여 괴로울 수도 있습니다. 유산이 분배되고 모친으로 인하여 사기나 돌발 사고가 발생할 수 있고 투자에서 손실을 보아 유산 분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시험이나 입찰에서 경쟁이 심하고 모친이 다산을 하여 가정이 가난하거나 유산 분쟁을 하고 겁재의 고집이나 투지력으로 무리하게 추진하다 문제가 발생하거나 아내가 질병이나 수술로 손실을 겪거나 아내에게 돌발 사고가 발생하는 운입니다. 자유가 파로 파손이나 절단을 겪거나 수술이나 변동이나 이동을 겪으며 자는 요도, 생식기, 요통, 폐질환, 신경통을 조심해야 하고 유는 세균으로 폐, 코, 입, 혈관, 마취, 술집, 마약을 조심해야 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장성살운에 물러날 준비를 해야 하며 무조건 절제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